안녕하십니까, 레포츠 매니아입니다.
잘 먹겠어.
그때 이거 찍었었는데 뚝배기 라면, 이 소, 이 소고기,
어, 그것도 맛있겠네.
어, 어 국자. 이거 들어 먹어야 돼. 뜨거우니까.
아, 김, 무슨
야, 다 국산. 새벽 다섯 시 반부터 하거라.
법정 관리 중인 쌍용차가 기업회생 절차에 돌입한 지 십 개월 만에 회생채권 오천사백팔십억 원의 일 점 칠오 퍼센트만 현금으로 인수하고 나머지는 모두 출자 전환하는 내용의 회생보조안을 법원에 냈습니다. 쌍용차는 에디슨모터스 컨소시엄과의 특정 계약과 회생채권 전체 도입 등이 담긴 회생보조안을 지난 이십오 일 회생법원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음. 수프가 안 들어가는.
회생보조안은 채권단의 동의를 받아야만 최종 인가를 받을 수 있는데 결제율이 너무 낮다는 이유로 채권단이 동의하지 않은 상태에서
수프 안 들어, 안 들어가는 라면인데.
응. 그래. 안 들어가서 만들어가 된다.
전국 민주노 노동조합이 새학기 등교 여부를 자율로 결정하도록 한 교육부 방침으로 교육부 방침으로 인해 학교 급식 분리가 혼란을 빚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전교조는 오늘 성명을 내고 학교 급식은 유일한 윤리 규정이 필요함에도 교육부는 탄력적 맞춰 급식을 시행하려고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음, 여보 뭐 오뎅, 계란, 떡국, 떡국하고 오뎅, 계란 다 들어갔다.
그러면서 교육부가 간편식 제공을 제한하지만 이는 급식실 밀집도에 변화를 주지 못해 감염 위험을 낮추는 방법이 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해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던 오징어 게임이 해외 시상식에서 돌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남녀 주연상을 비롯해서 미국 배우조합상 시상식에서도 끝관왕에 올랐습니다. 시상식에 참석한 팬들이 우크라이나 선수에 대해서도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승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단 가지가 이렇게 된장도 좋네. 다 국산 라면 먹고 여기 밥 들어가지고 비벼 먹고, 면 건져 먹고 밥하고 또 비벼가지고 국자로 여기 떠가지고 국자로 떠서 여기 밥, 밥 이제 비벼 먹는 거. 일단 끝났. 감사합니다.
라면과 소주를 먹고 싶어요. <laughs> 최고상인 티비 드라마 시리즈 암상상은 못 받았지만 한국 배우 나가 영업한 배우가.